안녕하세요. 오늘은 정보처리 기사 필기 과목 중에 첫 번째 과목인 데이터베이스 중에서 첫 번째 강의로 정보처리 시스템과 데이터베이스의 개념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처음으로 자료와 정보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자료와 정보는 어떤 개념인데요. 먼저 자료라는 것은 뭐냐면 현실 세계에서 관찰이나 아니면 측정 등의 방법으로 수집된 단순 사실 또는 어떤 결과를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료는 뜻이 어떤 뜻이냐면 어떤 의미를 아직 가지지 않은 상태이고요. 그리고 가공되지 않은 이런 상태의 데이터라고 자료 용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자료와 반대되는 용어인 정보는 어떤 뜻인가 한번 알아볼 건데요. 일단 정보는 자료로부터 나오는 값이고 수집된 자료들의 어떤 목적이 추가돼서 가공된 것이 바로 정보라는 용어로 표현하고 있는 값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추가되는 목적이라는 것은 이 자료를 사용하는 어떤 사용자가 의사결정에 도움을 얻을 수 있도록 가공된 유용한 형태를 말하고 있습니다. 실생활에 존재하는 많은 값들은 대개 자료, 정보가 아닌 자료라고 볼 수 있는데요. 우리가 항상 사용하는 이동전화에 대해서 예시를 들어서 자료와 정보 개념의 차이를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여러분들 한 달 동안 이동전화를 사용하시면 매달 통화 요금과 데이터 이용량 이런 고지서를 보시게 될 텐데요. 여기서 우리가 매달 받아보고 있는 통화 내역이랑 데이터 이용량 자체는 자료에 해당한다고 볼 수 있겠죠. 아직 어떤 의사결정에 도움이 될 만한 값을 가지지 않았기 때문에 순수 자료에 해당합니다. 그런데 이런 통화 내역과 데이터 이용량이 정보라는 값이 되기 위해서는 가공이 필요한데요. 어떤 가공이 필요할지 한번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가공은 사용자의 목적에 따라서 달라지게 되는데 예를 들어서 내가 특정 누군가랑 통화를 많이 한다. 예를 들어 내가 한 달 동안 120분의 통화를 했는데 100분 동안 한 명과 통화를 했다라고 하면, 그러면 아니면 또 그 사람과 어떤 시간대에 밤에 주로 통화했다, 아니면 점심시간대 많이 통화했다 라는 어떤 시간대, 어떤 누군가라는 기준을 가지고 통화 패턴을 분석을 해볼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내가 만약에 특정 누군가와 통화가 많았다, 100분 중, 120분짜리 통화 중에 100분을 이 사람과 했다 라고 하면 그 사람의 번호를 내 할인 번호로 등록하는 의사결정에 도움이 될 수 있겠죠.
또 통화뿐이 아니라 많이 사용하는 데이터 이용량의 측면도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내가 만약에 매달 어느 정도 용량을 평균적으로 썼다더라. 몇 개월에 걸쳐서 얻어진 자료를 분석을 해보시면 평균 사용량을 얻어낼 수 있고요. 그렇다면 내가 어떤 데이터 요금제를 쓰는 것이 나의 요금을 절약해서 사용할 수 있는지 내 의사결정을 하는데 도움이 될 수 있겠죠. 예를 들어서 데이터 사용량 예를 한번 또 들어보겠습니다. 우리가 출퇴근 시간대 데이터 이용량이 많다거나 아니면은 그런 출퇴근 시간이라는 것은 기준이 사용 시간이라는 분석에 더해졌다는 건데요. 예를 들어서 요즘 출시되어 있는 요금제 중에서는 출퇴근 또는 등하교 시간대에 많은 데이터 사용이 일어나고 있기 때문에 이 시간대에 실제로 싼 요금제를 제공하는 그런 방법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출퇴근, 등하교 시간대에 데이터 이용량이 많았다라는 정보를 알게 된다면 등하교 시간대에 싼 요금제를 신청할 수 있을 거고요. 여기다 더해서 나는 주로 지하철로 출퇴근한다, 아니면 지하철로 학교나 뭐 그런 것에 자주 다닌다라고 해서 특히 지하철이라는 장소에서 나의 데이터 이용량이 많았다라고 하면 실제로 지하철 무제한 요금제 선택이라는 나의 의사결정에 도움을 주는 형태로 데이터 이용량이라는 순수 자료가 가공돼서 정보가 된 것이죠. 또 지금까지 예를 든 것은 실제 서비스를 사용하는 입장에서